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드디어 우리 리플의 엑스알피가 이번 주에 가장 큰 글로벌 빅 이벤트가 존재하죠. 바로 미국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초대형 인수 합병에 대한 재료 발표 일정이 존재하는데요. 특히나 이번에 블랙록은 가상자산 시장의 중심, 금융의 축을 결정짓는, 즉 결제망을 통합하는 이 전략을 선택하면서 우리 리플 엑스알피를 채택을 했고요. 특히나 우리 리플 엑스알피의 자회사를 초대형 인수합병으로 제안을 했고, 이 제안을 승인하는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새로운 언론 매체 인터뷰 발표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일정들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육 년을 둘러싼 이 초대형 인수합병과 이 글로벌 확장이 앞으로 리플의 본격적인 재료의 시작점이 되는 셈이고, 아마 발표와 동시에 엑스알피의 주가는 급격한 속도로 상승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공개적으로 발표하는 리플의 재료는 여러분들께서 언제 발표를 하는지와 그리고 이러한 재료의 사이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그리고 여기에 따른 재료의 크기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알고 넘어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새해를 맞아서 공개적으로 발언을 했다. 공개적으로 발언을 나서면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둘러싼 대형 인수합병, 바로 글로벌 인수합병이죠. 그리고 글로벌 확장에 대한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자료도 사전에 발표를 한번 한 적이 있죠. 그 자료를 제가 어제 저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무려 블랙록과 인수합병이라는 걸 한 번 더 서류상으로도 보여드렸었는데요. 자, 이번에도 보시면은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새해 공식 메시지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의 성과를 평가하면서 이제 돌아온 이천이십육 년도 회사의 역사에 훨씬 더 중대한 이번 연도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밝히고, 특히나 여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작년까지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자기가 공개 발언 자체를 좀 자제해왔다. 한마디로 이러한 재료 발표 같은 것들을 있어도 일부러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대중들한테 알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번 연도는 다르다. 바로 새해를 맞아서 다시 새로운 모습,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모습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를 포함해서 한 해 전반을 리플 역사상 가장 강력한 시기 중 하나로 평가를 했는데 그 시기에 있던 재료들이 이번 일 분기에 발표가 되는 겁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바로 일월 달부터 삼월 달에 모든 재료들을 발표를 하는 거고요. 특히나 여기서도 나오죠. 이천이십오 년도는 강력한 실행력과 실질적인 성과가 축적된 한 해였다면 그 축적된 한 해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는 바로 터트리는, 공개적으로 발표하는 한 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러한 재료 발표를 공개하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파트너십이라든가 혹은 인수합병에 대해서 아직 완벽하게 승인이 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승인이 됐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 크고 의미가 있는 파트너십과 인수합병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자료를 하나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인 주제죠. 요 자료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와 두 번째로 여기에 블랙록이 개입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사실을 이렇게 운용사들만 할까요? 아니죠. 바로 뭐다? 대기업들까지도 지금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가상자산에 관심도 없었는데 이번에 블랙록이 이러한 소식을 접하고 나서 리플과 역사적 동맹까지 맺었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를 공식 결제 통화로 채택을 했어요. 어디가? 바로 아마존이. 그래서 이 베조스 씨이오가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 암호화폐 제도권의 유통시장을 자기네들이 첫 진입하는 데 있어서 첫 동맹의 기업을 리플로 지목을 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질 것이라는 거고, 이에 따라서 당연하게 리플의 가격 전망도 나오겠죠. 지금 리플이 이천이십육 년도 이번 연도에 이러한 재료 사이클을 발표를 하면서 기본 value가 십오 달러, 한화로 치면요 이만 천백 원 가까이 됩니다. 지금 리플 value가 업비트 기준으로 삼천 아마 삼십 원 정도 할 겁니다. 그냥 삼천 원대를 왔다 갔다 하는데 삼천 원 하고 있는 리플의 value에 이러한 재료들 발표가 됐을 때 이만 천백 원까지 value가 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과값이 나오고요. 특히나 여기에 뭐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알트코인의 시장, 이제 알트장이 찾아올 텐데 그때 동시에 비트코인도 십구만 달러까지도 같이 상향하는, 그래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이 양대 산맥으로 상승하는 그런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도 이번 연도에 찾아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여기에서 이미 이러한 아마존이라든가 블랙록 같은 이러한 초대형 글로벌 인수합병, 그리고 여기 글로벌 확장까지 나오잖아요. 여기 가장 중요한 팩트는 인수합병을 할 때요, 시장에 유통물량 있죠. 엑스알피의 유통물량을 대거 시장가로 매수하는 전략을 선택했기 때문에 최대한 시장에 풀려져 있는 XRP 유통물량을 매입하겠다라는 그 선언과 동일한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리플 엑스알피의 지분도 아마 취득을 할 텐데 여기에 블랙록이 취득을 하기 시작을 하면 당연하게도 이렇게 아마존이라든가 다양한 기업들도 뛰어들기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이 소식에 지금 또 뛰어드는 기업이 다양한 기관 투자자들이라든가 심지어 사모펀드까지 끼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리플 XRP 재료 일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리고 아마 지금 가격에 급격히 상승하는 그 일정은 아마 이번 주에 리플의 씨이오가 발표하는 블랙록과의 인수합병 공개 일정에서부터가 시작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리플은 잠잠하게 이렇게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어요. 이러다 갑작스럽게 상승 랠리가 찾아올 수가 있는데 미리 준비를 해놓지 않고 있는 사람들은 급등할 때 결국엔 뭐예요? 고점에서 따라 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해놓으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실 텐데요. 저 또한 리플의 평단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저평가 구간에서 일 점 팔팔 달러죠. 이 달러보다 훨씬 더 밑에인 일 점 팔팔 달러 부근에서 이미 매수를 해놓은 상태고, 만약에 지금처럼 가격이 좀 더 조정을 줘서 한 번 더 이렇게 전저점을 이탈하고 뺐다가 올라가는 그림으로 이어진다면 저는 물량을 더 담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는요, 제가 추가적으로 리플에 매수를 걸어 놓으려고 해요. 혹시나 떨어지면은 또 받아내려고. 근데 아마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일정과 이러한 재료들에 비해서 주가의 단기적인 급등이 찾아올 수 있으니 단기적 투자가 가능하겠죠. 혹은 단타로도 들어올 수가 있고, 혹은 저처럼 아니면은 저와 함께하는 육만 명 이상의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마 리플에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실 텐데요. 여기에서 추가적인 대응 전략까지 오늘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만약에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지금보다는 밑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겠죠. 그런데 이것도 그냥 떨어진다고 사는 게 아닙니다. 앞날에 리플이 공개하는 일정들과 맞춰가면서 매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요. 이번 일정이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니까 요 사이클 재료 일정을 제가 오늘 앞으로 삼십 분 뒤 진행할게요. 삼십 분 뒤에 오늘 좀 더 빨리 진행을 하는데요. 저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포트폴리오 재료 발표를 일정을 보여드리면서 공개 매수를 어떻게 할지 여러분들과 의논할 테니까요. 지금까지도 홀딩을 해서 혹시나 떨어지면 더 추가 매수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마 제가 오늘 매수를 걸어놓는 타점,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같이 사전에 미리미리 대비해 놓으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근데 거기까지 또 떨어지지 않는다. 그렇다고 여기 전고가를 뚫고 상승을 시작할 때 여기서 대부분 돌파 매매를 하면서 단타로 따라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이거보다 한 수 위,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따른 대응 전략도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앞으로 삼십 분, 원래 한 시간 뒤 진행하는데 오늘은 삼십 분 뒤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특히나 제가 지금 업비트에 현물 포지션을 잡고 있잖아요. 두 가지 알트코인 현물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 이거는 오늘 추가적으로 매수할 겁니다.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시장가로 매수할 거예요. 이거는 걸어놓고 사는 거 아닙니다. 업비트 기준은. 왜냐면 선물은 위험하니까. 왜냐면 해외 거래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좀 위험해서 미리미리 제가 매수를 걸어놓는 거고, 이번 주에 재료 발표가 되기 때문에 현물은 더 급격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현물은 어디서 어떻게 시장가로 매수를 하는지 바로 제 계좌 내역도 보여드리면서 매매 진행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것이고, 특히나 여러분들 제가 업비트에서 매수해 놓은 것들 있잖아요. 두 가지 알트코인. 그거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 다 되어져 있습니다. 웬만한 해외 거래소에는 상장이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 큰 돈을 들어갔잖아요. 근데 만약 여러분들께서 큰 돈이 아니시라면은 해외 거래소에서 매매하시는 것도 뭐 레버리지를 살짝 이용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혹시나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플랫폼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혹시나 제 유튜브를 이따가 뭐 새벽에 보시거나 내일 보시거나 뒤늦게 보신 분들은 항상 말하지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다시 보기가 있어요. 카테고리가 다시 보기 들어가시면은 앞으로 삼십 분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다시 돌려보실 수가 있거든요. 내일이라도 혹은 이따 새벽이라도. 그래서 다시 보기도 제가 같이 홈페이지 링크 발송해 드릴 테니까 뒤늦게 이 영상을 이따 새벽에 보거나 내일 접하신 분들은 꼭 다시 보기로 돌려보셔가지고 앞으로 리플의 포트폴리오라든가 이러한 전략에 대한 전망이나 자세하게 브리핑을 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리플이 상승하기 시작을 하면요, 리플과 관련주들도 직접적으로 다 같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트럼프가 이천이십육 년도는 비트코인을 직접적으로 사들일 것이라는 파격적인 전망을 내놨기 때문에 미국의 대통령까지 그리고 정부까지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을 사들인다? 그렇다는 말은 앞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 중에서도 엑스알피가 차세대 금융 인프라의 앞으로 성장 조건에 있어서 더욱더 메이저 코인으로 부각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블랙록 측이나 기관 측에서도 리플 엑스알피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차세대 금융 인프라의 성장 조건에 대해서 모두 충족이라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는 네트워크의 신뢰성이라든가 혹은 가격의 안정성, 그리고 거래량과 기관들의 참여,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기관 투자자, 미국 정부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이 XRP 리플을 보장하는 거고, 리플은 이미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협력을 하고 있는데 알트코인 중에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협력을 하고 있는 알트코인 기업은 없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미 리플은 금융 기반 이 시스템 구축의 가장 중심적인 자리를 잡고 있고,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블랙록이라든가 기관 투자자와 인수합병 또는 글로벌 확장을 했을 때 훨씬 더 지금보다 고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 크고 의미 있는 파트너십과 인수합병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재료 발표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재료 발표에 있어서 본격적인 호재, 여기에 따른 연속성, 연속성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 삼월 달까지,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의 재료 발표 일정도 제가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이 점을 좀 참고하시고, 중요한 게 하나가 있다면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저희가 항상 암호화폐 시장에서 급격하게 가격이 하락했을 땐 뭐였죠? 리스크가 되는 문제점들이 갑작스럽게 발생됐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을 한 건데, 제이피모건 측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연준이 이번에 이제 금리를 안 내릴 거다. 그리고 디지털 시장, 즉 가상자산 시장은 앞으로 이러한 금리를 안 내리는 거에 대해서 충격을 먹을 수 있다. 즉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기대하는 거와는 엇갈리게 연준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것도 기관 투자자가 리포트 보고서를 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번 연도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 달이 되면은 연준 의사가 또 바뀌죠. 연준 의장이 바뀌는데 누가 되느냐도 문제지만 그 누가 됐을 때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금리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가 가장 중요해요. 이 금리가 결국에는 투자의 수요와 공급을 불어넣을 수 있냐 없냐인데, 여기에 따라서 암호화폐 가상자산 시장의 전망까지도 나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러한 악재 혹은 리스크에 대해서도 전부 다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잠시 뒤에 삼십 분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전부 다 들어오셔가지고 다양한 정보들을 도움받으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삼십 분 뒤에 약속 시간이 있거나 일정이 있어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꼭 다시 보기를 돌려보셔가지고 오늘 라이브 생방송을 뒤늦게라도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생방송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네이버 치지직이라든가 뭐 아프리카 같은 이런 국내 플랫폼에서 제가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동시 송출되는 이 글로벌 플랫폼에서 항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어떻게 시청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까 말했죠. 영상 상단이 제 개인 연락처를 기재해놨으니까요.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라이브 생방송 홈페이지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회원가입 같은 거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회원가입 같은 거 하지 않으셔도 실시간으로 라이브 생방송 시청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카테고리 들어가시면 다시 보기라고 있는데 그거 누르시면은 오늘 라이브 생방송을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뭐 삼 일 뒤든 일주일 뒤든 언제든지 다시 돌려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서 앞으로 삼십 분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전부 다 뵙도록 하고요.
대부분 삼천 명이 넘는 인원들이 항상 실시간으로 라이브 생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라이브 생방송은 다양한 리플의 재료 발표와 함께 글로벌 인수합병과 글로벌 확장에 대해서, 그리고 리스크가 있는 악재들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면서 저는 잠시 뒤에 진행하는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늦게 접하신 분들은 다시 보기로 돌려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 뒤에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